수십 년간 해결되지 않은 강력 사건들. 인천에서 벌어진 미제 사건은 현재까지 총 12건. 미제란 아직 풀리지 않은 사건, 범인이 검거되지 않았거나 범행 동기 방법이 규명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2025년 지금까지도 잡히지 않은 범인들은 우리와 같이 공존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인천시에서 벌어진 미제 사건 장소를 가보겠습니다. 인천의 한 동네. 저는 오늘 총 4가지의 미제 사건을 다뤄드리려고 합니다. 인천은 제가 애정하는 동네이기도 하며 정말 잘 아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Extreme한입니다. 저희는 지금 인천에 나와 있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강원도 미제 사건에 이어서 이번엔 인천의 미제 사건을 한번 다뤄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총 4가지 인천에서 가장 유명한 미제 사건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첫 번째 장소는 여기는 인천구 위치한 한 건물인데요. 여기는 24년 9월에 발생한 인천 숯불 퇴마 사건의 장소입니다. 해당 사건은 9월 18일에 발생한 사건이고요. 고깃집 2층 건물에서 30대 여성이 숯불을 이용한 퇴마 의식 중에 실제로 당한 사건인데요. 사실 이 사건은 범인이 당시에 검거가 됐습니다. 정말 충격적이게도 범인은 그 피해자의 이모였는데요. 당시에 이모는 현직 무당분이셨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미제 사건으로 다루는 이유는 범인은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퇴마의식 중에서 벌어진 사건이기도 하고 그 의도가 정말 미스터리한 사건입니다. 당시에 검찰 조사 결과 피해자가 악기의 씨였다, 이런 퇴마의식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이유로 2층 건물에서 실제로 그 무속인 분께서 숯불을 이용해서 퇴마를 진행했었는데 숯불이나 열이 200도에서 250도까지 올라갑니다. 피해자가 엎드린 상태에서 밑에서 숯불로 열로 장기가 녹아내리는 장기부전으로 사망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희 콘텐츠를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무속인분들과 합방도 진행했었고 실제로 무속인분들이 진행했던 퇴마의식을 저도 몇 번 본 적은 있긴 하지만 그분들께서 진행했던 퇴마의식은 사람을 살리려고 했었던 퇴마의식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 사건을 실제로 본 건 아니지만 뉴스나 자료 조사를 통해서 숯불을 이용해서 사람의 장기까지 파열시킬 만큼 그런 퇴마의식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무속인 분이 싸제 퇴마의식이라고 유튜브나 SNS에서 보고 아마 따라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런 극단적인 퇴마의식은 처음 접하는데요. 저희가 이 2층 건물을 지금 들어가서 현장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당시에 운영 중이었던 고깃집과 그런 건물들은 지금 다른 상호명으로 바뀐 상태고요. 그 실제 사건이 벌어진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당시 사건이 벌어진 장소는 2층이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이 2층에서 실제로 퇴마의식을 진행했고요. 여기서 실제 사건이 벌어진 장소입니다. 근데 지금 보면 여기 2층은 임대 문의로 나간 장소고요. 실제로 그 피해자분의 가족분들께서 이 1층에 실제 고깃집을 운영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층은 지금 사업명이 전부 다 바뀐 상태이고요. 사실 이 사람을 고문시킬 때 가장 고통스러운 방법이 화형입니다. 그 피해자분께서는 그 숯불의 그 열기로 모든 장기들이 녹아내렸다고 해요. 그 무속인 분께서 어떤 목적으로 어떤 의도로 그런 퇴마의식을 진행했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겉으로는 악기가 씌었다, 악기를 해치려면 퇴마의식이 필요하다라고 겉으로 밝혀져 있지만 정말 그 진짜 의도는 과연 어떤 거였을까요?
해당 건물은 모두 비워져 있었습니다.
자, 이거 지금 보시면 경첩 부분 있죠? 명백하게 실제로 출입문이 존재했던 경첩 부분이 맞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시멘트로 발라놨네요. 안에 공간이 있는 소리 들리죠? 제가 볼 때 이 정도의 소리면은 3cm, 4cm 정도 다른 것 같은데 굉장히 미스터리하네요.
옆에는 실제로 문이 있던 공간에 시멘트로 덮은 공간이 존재했습니다. 이곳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여기가 과거에 십정동이라고 하는 마을 촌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재개발이 들어가서 신도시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네요.
두 번째 미제 사건 장소는 십정동입니다. 십정동은 여로물 전통시장이 있을 정도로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장소인데요.
네, 저는 지금 인천 십정동 부부 사건이 일어난 현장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당시 2006년 11월 16일에 발생한 사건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신도시로 재개발이 들어가서 이런 대도시가 형성된 상태입니다. 여기는 과거 10개의 우물이 있었다고 해서 십정동이라고 불렸었습니다. 당시 충남 떡방앗간 건물 2층 가정집에서 부부가 피살된 사건인데요. 두 사람은 모두 전신에 칼로 난도질된 상태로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현장에서 발견된 그 칼의 상처 부위의 흔적을 보면은 그런 부엌칼이나 식칼이 아닌 이런 잭나이프라고 하죠. 이거보다는 아마 컸을 겁니다. 이런 종류의 나이프로 난도질을 당했었다고 해요. 남편은 8군데를 찔렸고 아내분께서는 37군데를 찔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의문인 점은 현장에서 1억 원가량의 돈이 든 통장 4개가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사건이 발생되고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현장에서 비옷을 발견을 했습니다. 당시에 눈이나 비가 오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비옷의 흔적이 또 발견이 됐다고 해요. 제가 추측한 바로는 비옷은 현장에서 저지를 때 피가 튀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입은 옷일 거고요. 그 흔적을 일부러 현장에 놔두고 간 행위는 수사망에 혼란을 주기 위해서 남긴 흔적으로도 보입니다. 당시 피해자 부부는 건축업에 종사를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원하는 관계와 채무 관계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았던 걸로 당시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가장 의문인 점은 사건 당시 현관문이 따인 흔적도 없고 누군가 강제로 침입한 흔적도 없었다고 해요. 이 말은 즉 아는 지인이거나 친분이 있는 관계로 추정이 됩니다. 결국 이 사건은 오랜 수사 끝에 지금까지도 미제 사건으로 남겨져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 현장에 투입됐던 경찰 병력과 조사 병력이 1,500여 명이 투입됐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영화 공공의 적 아실 겁니다. 공공의 적 스토리와 이 사건의 스토리가 매우 유사하다 해서 당시 공공의 적 사건으로도 불렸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다뤄드린 현장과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불과 1.5km밖에 안 떨어진 구간인데요. 이렇게 인천에도 굉장히 많은 미제 사건이 존재합니다. 지금 아쉽게도 그 십정동에 촌단지가 남아 있었으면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한번 현장을 보여드렸을 텐데요. 지금 이렇게 재개발이 들어가서 지금은 그 흔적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미제 사건이 해결이 되려면 많은 관심이 필요하고 이렇게 재개발이 돼서 현장이 사라진 이 시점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이 사건은 아마 평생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될지도 모릅니다. 저는 세 번째 미제 사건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십정동은 현재 신축 아파트가 들어와 과거의 그 흔적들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음 미제 사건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 장소는 부평구에 위치한 청천동입니다. 이곳은 청천공단 일대인데요. 공단은 현재도 활발히 운영 중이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세 번째 미제 사건이 벌어졌던 장소에 나와 있는데요. 이 사건은 부평 콘크리트 암매장 사건 장소입니다. 여기는 청천공단의 원적산 인근 부분이고요. 실제로 사건이 발생했던 지점이 원적산 인근 어느 한 콘크리트 건물에서 발생이 됐다고 해요. 2016년 4월에 벌어진 사건이고요. 공장 보수공사 중 재래식 화장실 옆 콘크리트 건물에서 20대 여성 백골 시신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실제로 암매장 당한 시신이고요. 당시 수사를 진행했던 경찰은 DNA 분석 결과를 토대로 2006년에서 2008년도에 매장당한 시신으로 추측을 진행했었다고 합니다. 당시 구조물 콘크리트 벽에서는 라면 봉지 스프와 담뱃갑이 같이 발견이 되었다고 해요. 이런 행위는 총 두 가지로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아마추어의 실력이거나 두 번째는 수사망에 혼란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행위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이 사건은 2017년 5월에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다뤘던 사건이네요. 방송 프로그램에 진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여전히 미제 사건으로 남겨져 있다고 합니다. 당시 암매장 당했던 피해자분은 인천 강화군의 무연고 시신 보관소에 묻혀 있다고 해요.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이 무연고자 시신은 10년이 지나면 화장을 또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런 사건이 여러분의 관심이 필요한 사건입니다. 아무도 찾지 않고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으면 이런 미제 사건은 영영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될 겁니다. 저는 일단 이 주위를 한번 둘러볼게요. 제가 추측한 바로는 원적산 바로 인근 부분이 이쪽 부분이긴 한데 정확히 어떤 건물인지는 따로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비슷한 최대한 구조물이라도 보고 가보겠습니다. 이쪽 건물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저 끝으로 한번 가볼까요?
공단 대부분은 콘크리트 건물이었습니다.
이게 당시에 보수 공사를 진행했었으니까 지금은 비교적 좀 깨끗한 건물일 거예요. 근데 여기가 청천공단 단지입니다. 보시면 여기도 보면은 정말 오래된 공장 건물이죠.
부지는 굉장히 넓었습니다.
아, 넓구나. 지금 여기가 보시다시피 청천공단 공단 단지입니다. 보면 되게 오래된 콘크리트 건물로 이루어져 있고, 사실 이렇게 콘크리트 벽에 그런 식으로 사람을 암매장시키면 정말 찾기가 어렵습니다. 지역을 보니까 오래된 건물도 정말 많고 이 벽면이 다 콘크리트로 이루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저희 또한 지금 실제 사건의 장소를 찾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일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저희가 주간에 나와 있지만 여기는 저녁에 오게 되면 정말 그런 공포 체험이나 폐가 체험으로도 정말 걸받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인적도 정말 드물고 보시면 CCTV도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는 네 번째 미제 사건 장소를 가서 또 현장을 보여드릴게요.
어? 재래식 화장실. 여기는 진짜 묻히면 못 찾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재래식 화장실. 네, 저는 지금 네 번째 미제 사건 장소인 인천시 부평구 굴포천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2016년 12월 8일에 발생한 사건 장소입니다. 당시 부평구에 위치한 굴포천에서 쓰레기를 수거 중인 한 환경미화원 분께서 이 근방에서 이상한 마대자루를 발견하게 됩니다. 당시에 16년도에는 굴포천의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는 일이 일상 다반사라 정말 대수롭지 않게 쓰레기를 수거 중이었는데요. 당시에 발견한 마대자루를 아무 의심 없이 트럭에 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마대자루만 트럭에서 계속 떨어졌다고 해요. 미화원 분께서 계속 그 쓰레기가 떨어지다 보니 정말 호기심에 마대자루를 한번 열어봤다고 합니다. 그 안에는 정말 심하게 부패된 40대 여성의 시신이 웅크린 채로 발견이 됐다고 해요. 당시 사건 담당이었던 부검실에서는 시신이 너무 부패되어서 신원조차 확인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CCTV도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신원 조회가 거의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이때 사인은 일산화탄소 중독이었다고 해요. 일산화탄소 중독은 보통 연탄을 태웠을 때 흡입하여 중독이 생기는데요. 당시 경찰은 연탄을 사용했던 가구들을 전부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 사건이 얼마나 컸었냐면 가구 하나하나 연탄을 다 조사했을 정도로 경찰 측에서는 정말 공을 들인 수사 결과였는데요. 이상한 점은 이 마대자루를 굴포천 인근에다가 그냥 무단 투기했단 게 굉장한 의문점이었습니다. 보시면 지금 굴포천이 이렇게 산책길로도 아주 잘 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까지 조성돼 있고 근처에는 가구도 많고 유동인구가 많은 굴포천 지역이기도 합니다. 시신을 마대자루를 담아서 이렇게 사람이 많고 유동인구가 많은 이 산책로 주변에 버렸다는 거는 범죄 심리학 관점에서 보면 시신을 은폐하는 행위보다 이렇게 대놓고 버리는 행위가 정말 찾기도 어렵고 사람들이 일상생활로 생각하기 때문에 찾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아마 당시에 범인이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과감하게 시신을 유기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야, 진짜 여기는 길이 어? 저 푸대자루 아니야? 푸대자루?
굴포천 곳곳에는 아직 음지가 많이 존재했습니다.
지금의 굴포천은 이렇게 산책로가 정말 잘 조성이 돼 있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어느 정도 봤을 때 이렇게 굴포천 이런 산책로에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그런 행위는 아마 범인은 좀 프로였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인천에서 벌어진 미제 사건 총 4가지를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인천에서 가장 위험한, 가장 사건이 많은 아라뱃길을 한번 다뤄볼 예정인데요. 아라뱃길은 1년에도 약 시신이 10구에서 15구가 나올 정도로 가장 미스터리한 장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라뱃길을 저희가 직접 집중 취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xtreme 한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신이 가장 많이 나오는 장소 아라뱃길을 탐사해보겠습니다.
네, 또 하나의 신발 한 짝을 발견했습니다.